친구들 안녕! 도라에몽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장난감은 포켓몬스터 접기놀이, 짱구 초콜릿, 멜로디 전화기, 뽀로로 캔디팽이, 농구게임, 키즈비타, 다이노 젤리, 공룡 젤리까지 만나볼게요. 이쁘고 멋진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 친구는 뽀로로 캔디팽이에요. 레버를 당기면 팽이가 휘리릭 올라간대요. 자, 발사! 우와, 빙글빙글 정말 잘 돌아간다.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번엔 안에 있는 사탕을 한번 먹어볼까요? 밑에를 이렇게 열면, 우와, 정말 맛있겠다. 탈탈 털어주고. 우와, 너무 달콤해. 이렇게 넣어서 보관해요. 다음 친구는 농구게임 키즈비타예요. 이 공을 골대에다가 넣으면 돼요. 와, 슛 들어갔습니다. 우와, 제대로 맞췄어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비타민 사탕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돌려서 쑥! 우와, 맛있겠다. 자, 탈탈탈 하나만 먹어볼게요. 음, 더 달콤한 맛이 나요. 다음 친구는 멜로디 전화기. 누르면 여러 가지 소리와 불빛이 반짝반짝거려요. 열어보죠. 이걸 여기 이렇게 꽂고, 아, 전화 왔네. 아, 여보세요? 네. 아, 여기 도라에몽 집인데요. 아, 뭐라고? 다음 친구는 짜잔! 신기한 공룡 젤리예요. 자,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예요. 세 마리죠? 우와, 엄청 끈적끈적 흐물흐물거려요. 말랑말랑 말랑말랑 젤리예요. 저 밀어주죠? 자, 다음은 이 친구, 이 공룡 젤리 한번 열어볼게요. 쫀득쫀득 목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식인 물고기 이빨이 엄청 날카롭네. 어디 보자. 두근두근해. 잡았다. 우와, 입이 엄청 날카로워요. 아, 입이 쫀득쫀득 늘어나요. 아, 친구들도 맛있는 공룡 젤리 한번 먹어보세요. 이번 친구는 짜잔! 포켓몬스터 접기놀이에요. 피카츄, 염버니, 모르페코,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이 친구들을 모두 종이를 접어볼 수 있대요. 한번 접어보자. 먼저 피카츄부터 접어볼게요. 피카츄 완성됐어요. 그 다음은 파이리. 얼굴이 조금 이상하네. 완성! 어때요? 파이리 같나요? 파이리! 이번엔 귀여운 꼬부기 만들어 볼게요. 짜잔! 꼬부기 완성됐어요. 꼬북꼬북. 이상해씨 만들어 볼게요. 이상해씨 완성! 이번엔 모르페코예요. 모르페코 완성! 마지막으로 염버니 친구 해볼게요. 이렇게 붙여주면 염버니도 완성! 비가 비가 비가주 꼬북꼬북꼬북 비가 비가 피카츄! 포켓몬스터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 같이 신나게 놀아봐요. 마지막 짱구 초콜릿 먹어볼게요. 음. 아, 한번 먹어볼까? 아, 음, 아, 음, 음. 이번에 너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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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달콤해. 친구들 다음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만나요. 바이바이.